자, 오늘의 마음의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렷 마음가짐 먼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쁘게 앉아주세요. 이쁘게. 유준이도 이쁘게 앉아주세요. 그렇지. 아, 좋아요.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가 있다면 실패를 먼저 생각하지 말고 안 하는 것보다 실패가 오히려 일버 전진한다는 마음으로 하면 담대함이 커져서 힘이 생깁니다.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날 때 더 자고 싶어, 더 자고 싶어, 아, 좀 더 놀고 싶어. 또 놀 때도 아, 더 놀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생기죠. 이게 바로 우리 원래 우리의 몸이 가지고 있는 성향입니다. 그래서 이것들을 이기는 게 바로 성실입니다. 알겠습니까? 그렇죠. 성실만 이길 수가 있어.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, 성실하다는 겁니다. 그러면 실패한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압니까? 게으르다는 겁니다. 성실이 계속 모이고 쌓이면 코앞에 당장 내가 원하는 것이 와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성실하지 못하면 저 멀리 멀리 있습니다. 여러분 모두 다가 성실한 친구들이 되주시기 바랍니다. 알겠습니까? 합기도를 배우는 목적! 몸과 마음을 단련하여 강인한 정신력과 용기를 길러 약한 자를 돕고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 합기도를 배웁니다.